안녕하세요. 지식원숭이입니다. 오늘은 멕시코가 왜 한국을 좋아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멕시코가 한국을 좋아한다고? 그럴만도 하지. 2018 러시아 월드컵 때 우리가 독일 2대0으로 이겨준 덕분에 멕시코가 16강 진출할 수 있었잖아. 그런데 그거 말고는 뭐 멕시코는 한국과 아무 상관없는 나라 아냐? 실제로 한국 언론에서도 멕시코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나마 트럼프가 대통령이었던 시절 미국과 멕시코 사이에 커다란 벽을 만들겠다고 했을 때 그때 잠깐 멕시코가 한국 언론에 많이 방영되었을 뿐이죠. 멕시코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좋은 이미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은 멕시코 음식, 데킬라, 선인장, 피라미드 등을 떠올리실 것 같고, 나쁜 이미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은 부정부패, 살인, 마약, 마피아, 갱단, 빈부격차 등을 떠올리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 뜬금없는 나라, 멕시코는 대체 왜 한국에 우호적일까요? 우선 멕시코는 참 고마운 나라인데요. 6.25 전쟁 당시 많은 멕시코 사람들이 참전했습니다. 멕시코가 6.25 전쟁 참전국이었나? 6.25 전쟁에 전투 지원한 국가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네덜란드, 그리스, 벨기에, 프랑스, 룩셈부르크, 튀르키예, 필리핀, 태국, 콜롬비아, 에티오피아, 남아공 총 16개국의 명단에 멕시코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고, 의료 지원한 국가들 인도, 노르웨이, 덴마크, 스웨덴, 이탈리아, 독일 6개국의 명단에서도 멕시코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는데요. 멕시코 정부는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했지만 많은 멕시코인들이 자발적으로 미군에 입대하여 한국전쟁에 참전했습니다. 두 번째로 많은 병력을 파견한 국가가 영국인데 5만 6천 명의 병력을 보내주었죠. 그런데 멕시코인들은 미군 소속으로 무려 10만 명 이상이 한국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최근 멕시코 참전용사들의 희생이 재조명되어 한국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한국인들 중에서도 멕시코에 호감을 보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럼 6.25 전쟁 당시 한국을 도와주었기 때문에 멕시코는 한국에 우호적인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 한국과 멕시코의 첫 만남은 그리 좋은 기억은 아닌데요. 공식적인 수교는 1962년이지만 사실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기 이전에 멕시코에 정착한 한인들이 꽤 있었습니다. 1905년 미국, 하와이, 캐나다, 쿠바, 멕시코 등으로 많은 한국인들이 이민을 갔는데 이민을 주관한 일본, 청나라의 농간으로 많은 한국인들은 멕시코에서도 가장 근무 환경이 열악한 유카탄 반도의 에네켄 농장으로 사실상 노예와 다름없이 팔려가게 되었죠. 그 열악한 환경에서 현지 농장 관리인의 학대를 받으며 살아야 했고, 특히 언어가 통하지 않아 거의 노예처럼 대해졌으며 한국말이 들리면 농장 관리자들이 아예 한국인 노동자를 심하게 구타할 정도로 한국어 사용을 강하게 통제했습니다. 멕시코의 농장 관리인들은 한국식 발음이 어렵다며 김씨는 킹, 이씨는 가르시아, 고씨는 코로나, 최씨는 산체스, 허씨는 히메네스로 성을 바꿔 불렀다고 하죠. 이러한 와중에도 조국의 독립운동을 돕기 위해서 멕시코로 이민간 한국인들은 조직적인 모금까지 했으며 미국에 머물던 도산 안창호 선생을 초청하기도 했습니다. 안창호 선생은 이후 10개월간 멕시코를 순방하기도 했죠. 한국과 멕시코의 첫 만남이 꽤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멕시코가 한국을 좋아하는 진짜 이유는 한국과 멕시코는 공통점이 많은 국가라서 서로 협력해야만 하는 사이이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멕시코가 무슨 공통점이 많아? 생긴 거 완전 다르게 생기지 않았나?
물론 외모는 많이 다르지만 역사적, 문화적으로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요. 한국과 일본 생활 경험이 있는 외국인, 특히 대다수 멕시코인들은 일본 사람들은 독일인 같고 한국인은 멕시코 사람 같다 라고 말합니다. 독일과 일본 사람들은 인간관계가 차가운 반면 한국인은 시끄럽고 어수선하지만 정이 많고 이방인에게 친절한 면이 멕시코인들과 비슷하다고 하죠. 멕시코와 한국 모두 시간 약속에 대해 관대한 편이고 마음속에 한이 맺혀 있는 모양도 비슷하니 정서적 동질감을 많이 느낀다고 하는데요. 비록 주재료는 다르지만 둘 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 다양한 향신료를 사용하여 음식을 만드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밥을 주식으로 하고 국물 요리를 즐겨 먹는다는 점까지 비슷하죠. 그런데 최근에는 이런 정서적 유대감에 더해 한국인은 멕시코인이 아직 갖추지 못한 준수성, 청결성, 정확도 등에서 독일인보다도 낫다는 인식까지 갖게 되니 한국에 대한 관심도가 날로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과 멕시코는 역사적으로도 공통점이 많은데요. 두 국가 모두 역사적으로 외세의 침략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국은 임진왜란, 병자호란 등을 겪으며 결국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았고 멕시코 역시 스페인의 식민 지배를 받았죠. 이러한 역사적 아픔으로 인해 두 나라 사람 모두 강한 민족의식과 자주 독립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화적, 역사적으로 많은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 외에도 한국과 멕시코는 경제 규모, 국제적 영향력도 비슷한데요. 두 국가 모두 믹타의 회원국입니다. 멕시코 못 사는 나라 아니야? 한국이랑 무슨 경제 규모가 비슷하다는 거야? 한국이 멕시코보다 경제 규모가 훨씬 더 크지 않아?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2023년 멕시코 GDP는 1조 7,889억 달러를 기록하며 GDP 순위는 13위까지 올라갔고 2023년 한국 GDP는 1조 7,128억 달러를 기록하며 GDP 순위 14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멕시코의 인구는 약 1억 3천만 명이기 때문에 1인당 GDP는 인구수 5천만 명인 대한민국이 당연히 더 높긴 하지만 국가 자체의 체급만 놓고 보면 멕시코는 한국과 별 차이가 없죠. 여기서 또 믹타라는 용어가 많이 생소하실 것 같은데요. 멕시코의 M, 인도네시아의 I, 코리아의 K, 튀르키예의 T, 오스트레일리아의 A를 합해서 믹타라고 부릅니다. 믹타는 멕시코, 인도네시아, 한국, 튀르키예, 호주로 구성된 국가협의체로서 믹타 5개국은 모두 G20의 회원국이며 지역 강국이지만 다른 지역 강국과는 차별화되는 더 강한 국제적 영향력과 국력을 가진 국가들입니다. 강대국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아쉽지만 그렇다고 지역 강국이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강한 나라들의 모임이죠. 믹타 회원국은 매년 지속적으로 외교적 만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5개국 중에서도 특히 멕시코와 한국은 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는데요. 두 국가 모두 강한 국력을 어필하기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멕시코의 상황부터 볼까요? 멕시코의 머리 위에는 하필 미국이라는 국가가 버티고 있는데요. 멕시코는 방장 사기맵에서 플레이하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강한 국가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19세기 중반 미국은 멕시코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텍사스, 캘리포니아 등 광대한 영토를 빼앗았죠. 북미 자유무역협정, 나프타 체결 이후 멕시코는 미국의 투자와 시장에 크게 의존하게 되었으며 멕시코는 저임금 노동력을 기반으로 한 제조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기업들의 생산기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멕시코 내정에 여러 차례 간섭하며 멕시코의 정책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아메리카 대륙에서 미국의 입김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멕시코는 경제 규모에 비해 국제적 발언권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멕시코는 큰 불만을 품고 있죠. 멕시코는 자주적으로 존재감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멕시코보다 상황이 더 좋지 않은데요. 국력을 어필하기에 최악인 지정학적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북쪽에는 핵무기로 한국을 위협하는 북한과 세계 2위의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러시아, 서쪽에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한 국가 중국, 동쪽에는 세계 4위 경제대국 일본, 남쪽에는 친일 국가 대만, 만만치 않은 국가들이 한국을 동서남북 사방으로 둘러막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순수 국력 면에서는 믹타 내에서 한국이 가장 강하고 안정적이지만 지역 내 영향력을 발휘하기는 또 가장 어려운 국가입니다. 믹타에서 군사력이 가장 강한 한국이지만 튀르키예, 호주보다 외교적 발언권이 더 약하죠. 튀르키예 같은 경우 한국보다 국력이 세다고 할 수 없지만 지정학적으로 아시아와 유럽 두 대륙의 양다리를 걸치고 있어 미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줄타기하면서 은근히 할 말도 다 내뱉으면서 중동 지역 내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 중입니다. 이렇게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한국과 멕시코이기에 멕시코는 한국과 전략적으로 협력하여 국제사회에서 발언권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 중이죠. 멕시코가 한국을 좋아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멕시코는 중남미 지역에서 한류가 가장 활발하게 퍼져 있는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멕시코 젊은 세대 사이에서 K-팝의 인기는 폭발적이며 BTS, 블랙핑크 등 아이돌 그룹의 팬덤이 매우 크게 형성되어 있다는 것은 워낙 많이 알려져 있어서 따로 설명 안 드려도 괜찮을 것 같고, 멕시코에서는 이상하게도 태권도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BTS의 등장 이전에도 멕시코에서는 이미 한류의 바람이 불고 있었던 것이죠. 멕시코 전역에 태권도장이 무려 3,500여 곳이 있는데요. 태권도를 수련하는 사람 수는 멕시코 전체 인구의 10%를 넘는 150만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무슨 멕시코가 태권도의 종주국인 것도 아니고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태권도 열풍이죠. 멕시코를 이렇게 태권도의 나라로 만든 한국인이 있는데요. 멕시코인들로부터 그랑 마에스트로, 대사부로 불리는 문대원 사범입니다. 그는 지난 44년간 멕시코의 태권도에 씨를 뿌리고 활짝 꽃피운 무술인으로서 30만 명의 제자가 문사범의 엄한 호령에 따라 태권도를 익혔고 그 가운데 5만 명의 유단자가 탄생했다고 하죠. 멕시코 전역에 직접 450개의 도장을 운영하며 1년 중 8개월을 지방을 돌며 도장을 운영했다고 하는데, 문사범은 멕시코 정부로부터 국민에게 큰 도움을 줬다는 이유로 훈장까지 받게 됩니다. 문대원 사범이 처음 접수한 도장은 가라데 도장으로 도장 정면에 붙어있는 일장기와 일본 가라데의 전설인 마부니의 초상을 떼어버리고 태극기를 붙이는 것으로 멕시코에 대한 태권도 전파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멕시코 역사상 처음으로 남자부 금메달을 딴 기예르모 페레스도 문사범의 제자라고 합니다. 문사범은 수련복에 수련생의 이름을 한글로 지워지지 않게 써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멕시코인들은 한국에 익숙하다고 합니다. 멕시코는 사회 문제가 심각한 지역이 많아 자녀들의 안전을 걱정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태권도는 자기 방어 능력을 키워주고 정신력을 강화시켜주는 스포츠로 인식되어 멕시코인은 자녀를 태권도 도장에 보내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이상 멕시코가 왜 대한민국을 좋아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지 살펴보았는데요. 결국 멕시코와 한국은 꽤 공통점이 많고 한국과 멕시코의 이해관계가 맞기 때문에 멕시코는 우리에게 우호적이었던 것이었습니다. 멕시코는 한국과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국가인데요.
두 국가 모두 주변 강대국의 눈치를 많이 보아야 하는 입장입니다. 같은 걱정을 가지고 있는 국가끼리 친하게 지내면서 서로의 입장을 지지해주며 서로 힘이 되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식원숭이였습니다.